한 주간의 가장 인기 있고 사랑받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프라이스 헌터와 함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DEKE 휴대용 세탁기로 속옷 빨래 고민 끝. 2세대 파란색 모델은 라이트 기능까지 더해 더욱 깨끗하게 세탁해줍니다. 작지만 강력한 성능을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휴앤봇 미니 세탁기로 뽀송뽀송한 행복을. 아기옷, 속옷, 양말까지 깨끗하게 14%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클린스 미니 세탁기로 깔끔하게 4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는 놀라운 기회. 좁은 공간에도 쏙 속옷부터 운동복까지 깨끗하게 세탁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HSW-1000 미니 세탁기로 깔끔한 빨래하세요. 1인 가구에 딱 맞는 사이즈, 삶는 기능까지 더해 위생적입니다. 46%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작지만 강력한 미니 세탁기로 깨끗함을 더하세요. 휴대와 사용이 간편하여 속옷, 과일 등